탑시도 홈마라는 설정에서는 약간 조금 그렇지 않나.
아, 그쵸, 그쵸.
약간 논란 아닌 논란이 됐던
과하다.
네, 저도요.
아쉬운 장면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못 보던 얼굴이 계시죠?
그녀의 사생활을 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저희끼리만 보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찍덕 지금도 하고 계신, 지금도 하고 있는 혜비님과 함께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팬 한지 거의 이제 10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또 결코 짧지 않은 경력.
찍덕은 5년 정도는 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약간 찍덕, 덕후,
올해 덕질을 한 덕후.
아, 네.
머글에 가깝게 그녀의 사생활을 보면서 덕후들 사이에서 약간 논란 아닌 논란이 됐던 진짜 덕후와 드라마 속 덕후가 어떻게 다르고 또 잘 반영이 됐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리뷰는 지극히 주관적이며 드라마를 비방하려는 의도가 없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지금 이건 박민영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
네.
현생.
현생, 현생.
아,
<laughs> 현생이야. 끝났어, 끝났어.
어,
끝났어. 이제 오토바이 퀵까지 타고.
이제 달려간다. 어.
퀵으로 자기를 보내고 있어.
이 약간 현실 가능성 있나요? 퀵?
아, 퀵은 솔직히. 아, 퀵은
<laughs>
과하다.
자기 오토바이 아닌 이상 솔직히 없어요. 택시 아니면 자가 이용하죠.
퀵 타는 홈마.
저렇게 들고 다니세요?
아, 저렇게 크게는 안, 너무 무겁기도 하고, 공연장에는 뭐든 저건 너무 짐이니까.
저게 다 카메라 장비인가요?
카메라도 저렇게 크게 막 이렇게 장비 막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진 않아요.
카메라 장비.
저 근데 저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저렇게 얼굴을 다 감추고
네네네.
아, 맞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네, 그런 분들도 계시고 안 그런 분도 계시고 저는 근데 안 그래요.
홈마분들은
근데 공항이나 그런 거 가시는 분들은 얼굴을 그냥 다 가리시는 분들도 많고 공개 방송이나 그럴 때는 거의 그냥 마스크 같은 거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고 자연스럽게 덕질하시는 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내 아이돌 보러 가는 거니까 그래서 좀 더 이쁘게 하고 가서 찍는다는 사람도 많이 봤어.
네, 그런 분들도 계세요. 네, 그런 분들도 계세요. 네.
모자, 마스크 이렇게 완전 무장하진 않는다.
네, 그런 분들은 진짜 극소수다.
완전 무장한 홈마.
오, 진짜, 진짜 그거 같다.
네, 진짜 연사하는 것처럼.
진짜 찍고 있는 것 같아. 소리 너무. 근데 카메라 너무 큰 것 같아.
진짜 저 정도 되는 렌즈를 들고 다니나요, 근데?
저는 좀 작은 렌즈를 써서 저 정도 막 이렇게까지는 안 쓰는데 그게 너무 무겁기도 해가지고. 근데 저런 것도 많이 쓰세요.
대포렌즈.
공항이다.
공항이다.
연출에.
공항에서 저렇게 할 수 있나요? 막 노래 부르고 다 같이 팬들이.
다 조용히 있고 다 지쳐요. 그리고 공항에 다 오면 지쳐가지고 그냥 언제 오는지 계속 핸드폰 보면서 기다리다가 이제 되면은 진짜 눈빛 싹 돌면 하면서 그냥 타다타다타 연사를 계속 하는 거죠. 왜냐면 몇 장 못 건져요, 솔직히. 한 장이라 건지기 위해서 그냥 타다타다 연사를 하기 위해서 그냥 다 그냥 가만히 기다리시죠.
<laughs> 다 같이 지금 거의 약간 콘서트.
네, 가만히. 그러니까 그럴 수가 없어요.
거의 진짜.
콘서트에 버금가는 공항 대기.
신지가 이 안, 아니, 안에 들어가서 찍었나 봐요, 그쵸?
아,
약간 사생팬에 가까운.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거의 사생
뜨거, 뜨거.
어떡해.
어떻게?
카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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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살렸어.
아, 카메라 살렸다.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 카메라 상태. 메모리, 메모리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제일 홈마가 어떤지를 드라마 시청자들한테 보여주려고 한 부분 같은데 실제 찍덕께서 보시기에는
저는 안 찍어요. 공항은 조금 이제 팬들 사이에서도 갈리고 조금 그런 부분이 있죠.
공항을 선택한 걸 보면서 굳이 공항이었어야 했을까.
네, 굳이 콘서트도 많고 공연장도 많고 출근길도 많고
아, 뭐 출근길 이런 것도 많은데.
논란거리를 스스로 만들어주지 않았나.
네네네, 논란거리 진짜 네.
팬들 사이에서도 공출목 소비를 지양한다 안 한다 얘기가 진짜 많은데 공항 사진은 그래서 약간 좀
네, 진짜 많아요. 네, 네.
좀 아쉽네요.
네, 저도요.
아쉬운 장면이다.
네.
홈마의 공항 사진.
보정은 신하길이지.
보정 들어가나요?
자, 이제 올려볼까?
이제 공식 카페에 올리나 봐요.
네이버 카페?
네이버 카페?
카페라니? <laughs>
오.
보통은 사실 트위터에 많이 올리지 않나요?
네, 트위터에 많이 올려요. 요즘은 인스타그램에서도 많이 올리시는 것 같아요.
맞아.
오.
네.
끼케야 티스토리?
이렇게 공식 카페에서는 거의 안 올리죠. 거의 안 올리기도 하고 공식 카페가 없는 분들도
아,
그치.
계시고.
아, 그쵸, 그쵸.
네.
홈페이지 마스터라고 해서 진짜 홈페이지 마스터가 아님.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아, 그치, 그치. 진짜 자기 개인 홈페이지.
네네. 그쵸, 그쵸. 네, 진짜 개인 홈페이지를 갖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안 갖고 계신 분들도 사진을 그냥 SNS, 그럼 트위터라든가 뭐 그런 데서 올리곤 하죠.
맞아, 있긴. 응, 응, 응.
드라마에서는 그냥 홈마라는 그 말을 좀 잘 보여주려고 사이트에 올린 게 아닌가 싶긴
아, 네.
근데, 응.
하네요.
홈마 사진은 카페 업로드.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게 홈마의 어떤 실제 신분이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도 있나요?
네. 아, 이분이 이분이구나. 이런 사진을 찍으시구나. 이 정도는 파악할 수 있어도 이 사람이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다.
맞아, 맞아.
이런 건 진짜 다 모르실 것 같아요.
팬들이 궁금해하지도 않고,
네, 솔직히 궁금해하지도 않고 사진을 궁금해하는 거지 그 신상이나 그런 건 진짜 안
그치, 그치.
음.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홈마분도 그런 걸 좀 어필하거나 뭐 그걸 내세우려고 하지 않으시고.
네. 네네네네네. 네네.
아, 근데 전혀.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아, 이게 논란의 부분 아니에요?
어떡해, 뭐야? 어머.
뭐야? 어, 미쳤나 봐.
이거는 진짜 드라마.
이거는 진짜 드라마.
아.